사도행전 9장의 말씀 중심으로 아나니아와 바나바의 역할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다메섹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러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나게 되죠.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거짓이라고 믿고 살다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거, 부활하신 거 진짜 아니야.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훔쳐가 놓고 거짓으로 한 거야. 이렇게 살면서 스데반 집사님 돌로 때려 죽이는데 증인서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예수 믿는 사람 남녀노소를 옥에 가두면서 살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너무나 놀라서 식음을 전폐하게 되죠. 눈이 안 보이는 것은 물론이지만 3일 동안 음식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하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음식은 40일 동안 정도 사람이 안 먹어도 살아요. 근데 여러분, 금식하신 분들은 알겠습니다만은 물은 반드시 드셔야 되죠. 물을 며칠 안 먹으면요, 사람이 탈수 증상으로 바로 죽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3일 정도 물을 안 먹었다는 것은 이대로 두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에게 사울에게 좀 가서 돌봐주면 어떡하겠니? 사울이 식음을 전폐하고 눈도 안 보이고 음식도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있는데 가서 좀 도와주면 어떻겠니? 라고 아나니아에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볼까요? 10절, 오늘 본문 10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멘. 구약에 보면 선지자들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실 때 아무개야 이렇게 부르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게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의 대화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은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대화가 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나니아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야 이렇게 부르시고 주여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이런 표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아나니아에게 서두에 말씀한 것처럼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식음을 전폐하고 눈이 보이지 않는 상황, 음식도 먹지 못하는 상황, 물도 마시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나니아, 너의 보살핌이 필요하다. 너 가서 기도해주고 그를 보살펴주지 않겠니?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아나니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13절 우리 다 함께 합독해 볼까요? 시작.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아멘. 이 말은 사실이에요. 제가 여러 사람에게 들어보니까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제가 가서 돌봐줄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들어보니까 스데반을 돌로 때려 죽이는데 증인이었다던데요. 아니, 예수님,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때려 죽인 사람을 제가 가서 어떻게 돌봅니까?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람이라던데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남녀노소를 다 옥에 가두던 사람이라던데요. 여러분, 이 소문이 사실이에요. 사실입니다. 사실이 아닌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그건 사실입니다. 더더군다나 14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사실입니다. 다메섹에 왜 왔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 잡아 가두려고 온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천부당 만부당 한 일입니다. 제가 왜 그 사람에게 가서 돌봐줘야 되고 안수기도 해야 되고 그 사람 눈을 뜨게 해줘야 되고 그 사람 식음 전폐하는 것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낫게 해줘야 합니까? 저는 못 갑니다 란 거예요. 여러분, 뭔가 좀 이상하죠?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래놓고 너 사울 가서 좀 돌봐줘라 그러니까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가 아니고 예수님의 견해는 예수님의 견해일 뿐 저의 견해가 있으니 예수님의 견해는 조금 뒤로 빠지세요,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견해, 예수님의 견해가 있고 저와 여러분의 견해가 있으면 이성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셔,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이시지, 성령님은 모든 것을 운행하시는 분이셔. 그러니까 나같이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보다는 훨씬 좋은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지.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가슴이 뭐라고 말하냐면 사울은 스데반 집사님을 죽인 사람이라 안 돼요.
사울은 교회를 무너뜨린 사람이라 안 돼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둔 사람이라 사울은 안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안 돼요. 머리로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가슴으로는 안 돼요. 제가 들은 말이 있거든요. 그 사람을 돌볼 수가 없어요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머리로 주여 듣겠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이게 여러분의 가슴으로 오셔야 돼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보시는 견해는 조금 다릅니다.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때려 죽인 사람이라도 예수님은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교회를 무너뜨린 사람이라도 예수님은 이렇게 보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둔 사울일지라도 예수님은 이렇게 보십니다. 어떻게 보실까요? 15절 우리 합독해 볼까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예수님이 보시는 견해는 아나니아가 보는 견해와 달라요. 예수님은 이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 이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인에게 전할 사람이라는 거예요. 확인해 볼까요? 안디옥에서 예수님을 전합니다. 그랬지요? 그리고 이제 갈라디아 지역에서 예수님을 전했죠? 또 빌립보, 데살로니가, 마게도냐 지역에서 예수님을 전했죠? 또 아가야 지역인 고린도 지역에서 예수님을 전했죠? 소아시아 7교회를 중심으로 에베소 지역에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옥에 갇히면서까지 로마에서도 이방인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나니아는 어휴, 이 사람은 스데반 죽인 사람이에요. 교회 무너뜨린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잡아가둔 사람이에요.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생각은 다른 거예요. 또 확인해 볼까요? 임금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확인하면 유대의 왕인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을 전했고요. 나중에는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에게 복음을 전했고요. 유대 총독인 벨릭스와 베스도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음을 전할 사람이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목숨을 잃어갈 위기에 있으면서도 복음을 전할 예수님의 택한 그릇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평가와 생각과 예수님의 평가와 생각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 아무래도 부족한 사람들끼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람을 평가하게 됩니다. 우리는 외양으로 사람을 평가하죠. 옷을 뭘 입었구나, 차는 뭐를 탔구나, 말은 이렇게 하는구나, 얼굴이 웃음기가 있구나 이러면서 이제 교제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상처를 받아요. 너 나한테 말로 이렇게 한방 쥐어박았지? 다음번에 나도 한번 이렇게 해야지. 너 말하는 거 보니까 행동 거지가 이전에 이렇게 살았겠구나. 그러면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전부 사람들이 교회 내에서 저 사람은 사울이야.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때려 죽인 그 사람이야. 저 사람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야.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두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인간관계가 자기가 아는 지식으로 점철되게 됩니다. 여러분, 쉽게 여러분 남편을 여러분이 얼마나 잘 알아요? 모르는 게 있습니까? 여러분 남편을 모릅니까? 그러니까 이미 딱 낙인을 찍는 거죠. 마치 여기다 주홍 글씨를 다 그려놔요. 저 사람은 안 돼. 변할 수가 없어. 아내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이 아는 어떤 사람이 교회에서 여러분과 교제를 할 때 그런 평판이 딱 찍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하신다면 사울은 물론 과거에 그게 맞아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변하여 새로워지게 되면 이방인을 위해서 임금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예수님이 택할 그의 그릇이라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16절로 가시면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이제 너 예수님 믿으면 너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사울이 얼마나 고난을 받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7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런 고난을 당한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사울을 보시는 관점과 아나니아가 그 평판대로 보는 관점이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설립 기념주일인데요. 여러분이 교회는 건물로 생각하시지 않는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교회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처음 교회에 오고 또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다 하더라도 사울과 같은 모습이 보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사람이 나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행동이 걸려요. 그 사람의 말투가 걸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울은 스데반을 돌로 때려 죽인 사람이야, 거기서 머물러 있다면, 교회를 무너뜨린 사람이야, 거기서 머물러 있다면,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두는 사람이야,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예수님께서 보시는 시각과 생각으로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천하보다 귀한 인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생명을 위하여 십자가의 보배 피를 흘려주신 분입니다. 이분은 사울처럼 예수님을 위하여 택한 예수님의 그릇이 될 것입니다. 그래야 그 영혼을 사랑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야 그 영혼을 위하여 길이 참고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웃고 넘기세요. 예를 들 때 시험에 들지 않는 예가 이거밖에 없어서 그래요. 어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한 30명 교사들까지 해가지고 저기 곡성 기차 마을에 갔어요. 8시 반에 조그만 애들이 다 모였단 말이에요. 저는 기대를 했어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본당에 탁 앉아가지고 먼저 기도를 탁 하고 찬송가 한 장을 탁 부르고 밑에서 목사님이 오시기를 초롱초롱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겠지, 이렇게 기대를 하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같이 우리 친구들이 핸드폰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쳐다보면서 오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지 모릅니까? 우리가? 걔네가 그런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왔는데 뭐 목사님이 와도 인사도 잘 안 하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걔네가 너네는 오락만 하고 목사님 보고도 인사할 줄도 모르고 희망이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물론 교회에 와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그런 성숙한 모습을 보이는 유초등부 친구들이어도 좋지만 어떻게 그 꼬마들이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언젠가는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더 은혜를 받아서 우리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일꾼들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더 사랑하고 말씀으로 교제하고 그들이 은혜 가운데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유초등부에게도 마찬가지지만 중고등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중고등부 예배에 가서 한번 예배 드려봐요. 중고등부 애들은 사춘기라 말이 굉장히 천금처럼 무겁습니다. 물어도 대화가 말을 안 해요. 여러분처럼 아멘을 잘하고 방긋방긋 웃으시면 좋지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이 말이 천금처럼 무거운 거예요. 사춘기죠. 얼마나 힘든 시간을 걸어가고 있는데 예배 시간에 아멘하고 기쁘게 예배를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줘야 돼요. 사울이 스데반 집사님 돌로 때려 죽인 증인이 맞아요. 교회를 무너뜨린 사람이 맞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둔 사람이 맞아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혹은 유대인들에게, 왕들에게 복음을 전할 택할 예수님의 그릇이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보시는 관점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이 교사 선생님이든 아니면 중직자든 아니면 여러분이 가정에서 섬기는 일을 감당하시든 사람을 바라볼 때 내가 보는 관점 말고 예수님께서 이 영혼을 어떻게 바라보시는가를 볼 수 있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나니아가 자기 생각을 버리고 사울에게 가서 기도해 줍니다. 다행히 눈에 비닐 같은 것이 벗겨지고 식음을 전폐했던 그가 회복되어 힘있게 다메섹에서 어떻게 하냐면 즉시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즉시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신 것을 다메섹에서 전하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그랬더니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급하게 광주리를 타고 성벽으로 도망을 가서 3년 동안 아라비아라고 하는 곳에서 경건 생활에 힘쓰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나오지 않아요. 우리 한번 확인해 볼까요? 갈라디아서 1장 17절 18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노라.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그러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메섹에서 도망을 쳐서 아라비아로 가서 3년 정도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의 시간, 나를 예수의 이름을 위한 그릇으로 삼는다는데 나는 뭐를 공부해야 될까요? 그러면서 구약을 읽고 구약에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어떻게 하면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변증할 수 있을까? 기도하고 경건에 힘쓰고 말씀을 연구하는 시간을 3년을 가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짜잔, 3년이 지났습니다. 오늘 본문 26절로 가시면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3년 동안 회개하고 경건에 힘쓰고 예수님을 전할 증인으로 준비되어지다가 3년 만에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교회입니다. 사울을 어떻게 대했는지 한번 볼까요? 26절. 자, 다 두려워하여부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여러분, 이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인 거예요. 아니, 저 사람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때려 죽인 사람 아니야? 아니, 교회 웬일이래? 그런 거예요. 아니, 저 살인자가 낯짝도 두껍다. 아무리 3년이 지났다고 교회에 저렇게 버젓이 나와? 아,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지. 거기다가 교회를 몇 개나 무너뜨렸냐? 예수 믿는 사람을 얼마나 옥에 가뒀냐? 아니, 저 사람이 교회 웬일이냐? 아무래도 여기서 동태를 살피다가 우리를 싹 다 잡아가려고 왔나 보다. 그러면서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면서 무서워서 그 사람 곁에 아무도 가지 않습니다. 그때 누가 나타나냐면 바나바가 나타나요. 27절 우리 다 함께 합독해 볼까요? 시작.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여러분, 교제라는 게 뭔지 아세요? 바나바와 바울은, 사울은 적어도 서로 대화를 하는 사람이에요. 자, 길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바나바와 사울이 대화하지 않았다면 알 수 없어요. 근데 이들의 교제는 스데반을 죽였다, 거기서 뛰어넘어요. 교회를 무너뜨렸다, 거기서 뛰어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뒀다, 거기서 뛰어넘습니다. 이제 사울과 바나바는 서로 대화를 합니다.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까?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예수를 박해하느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서로 대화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교제라는 것이 그 사람이 성경을 많이 읽느냐, 기도를 잘하느냐, 출석을 잘하느냐, 겉모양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서로 만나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는지, 나의 과거가 비록 이렇지만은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그런 대화가 오고 가는 교제인 거예요. 여러분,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그러니까 사울이 이 바나바에게 자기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을 바나바가 어떻게 알겠어요? 사울과 교제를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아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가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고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그릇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나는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런 대화가 오고 가니까 바나바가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이 교회에 오셔서 교제를 하실 때 방향을 잘못 잡으시면 안 돼요. 옷을 무엇을 입었냐? 향수는 뭘 썼냐? 안경이 바뀌었구나. 태도가 어떤가? 우린 그런 걸 봐요. 말이 통한다, 안 통한다. 저 사람하고 나하고 맞다, 안 맞다. 그게 아니라 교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고 어떠한 사명을 감당하고 내가 기도 제목이 이런 것이 있는데 이렇게 부족하지만 예수님이 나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나는 예수님을 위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이게 진정한 교제인 거예요. 오늘날 현대 교회가 교제를 잘못 생각하고 계세요. 내 취미나 내가 좋아하는 호불호가 갈리는 거를 추구하는 것을 교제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의 아픔, 그 사람의 과거, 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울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저 사람은 스데반을 죽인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크게 쓰시려면 스데반을 죽인 죄책감, 교회를 무너뜨린 그런 죄악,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둔 그런 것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내가 그것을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거듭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볼 수 있도록, 교제할 수 있도록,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이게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먼저 믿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이 바나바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의 소개를 받게 되고 사도들과 교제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사울의 일이 다음과 같아요.
안디옥 교회에 복음을 전하게 되고 안디옥 교회에 이제 선교사로 파송돼서 갈라디아 교회 개척한 거 아닙니까? 빌립보 교회 개척한 거 아닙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개척한 거 아닙니까? 고린도 교회 개척한 거 아닙니까? 에베소 교회 개척한 거 아닙니까? 로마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신약 성경이 27권인데 무려 13권의 귀한 성경을 쓰게 돼요. 로마서, 고린도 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빌레몬, 이렇게 디모데, 이렇게 빌레몬, 이렇게 13권의 성경을 쓰게 되잖아요. 만약에 아나니아가 없었다면, 만약에 바나바가 없었다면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수많은 교회들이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만약에 바나바가 없었다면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인정받고 안디옥 교회로 가서 그 복음의 사명, 성경 13권을 쓰는 일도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여수성도교회 설립기념주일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사람입니다. 사람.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다 사울처럼 과거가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모자랍니다. 더 거룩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그 사람의 약점, 단점, 잘못한 거, 부족한 거, 그것만 쳐다보겠습니까? 언제까지 저 사람은 스데반을 죽인 사람이야? 언제까지 저 사람은 교회를 무너뜨리고 예수 믿는 사람을 옥에 가둔 사람이야? 거기에 머물러 계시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변화돼야 돼요. 아, 이제 이 사람은 예수님 믿고 거듭났어. 내가 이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교제하고 양육하고 서로 훈련받으면서 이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는 사람이 될 거야. 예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될 거야. 이것이 바로 교사 선생님들이 가져야 하는 생각이고, 여러분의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님이 가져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먼저 믿는 기독교인들, 크리스찬들이 이제 믿는 사람, 또 부족한 사람을 향하여 가져야 하는 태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부족하지만 아나니아가 되어야 되겠다. 내가 부족하지만 바나바가 되어야 되겠다. 길이 참으며 인내하시는 예수님의 시각을 가져야 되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양육하고 교제하고 함께 훈련하면서 성숙해져야 되겠다. 이것이 교회에게, 성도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가정에서 부족한 남편, 아내, 자녀, 부모님 부족하죠. 우리가 아는 그 객관적인 상황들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교회 내에서, 물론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적습니다만은 교회 내에서 갈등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나니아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시각을, 바나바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시각을 가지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 영혼이 성숙하고 성장해서 교제하고 양육하고 훈련받아서 위대한 하나님의 그릇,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쓰임받는 귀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여 믿음으로 사랑하고 양육하고 서로 기도하고 은혜를 누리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